주님 제가 장막 3개를 준비하겠습니다. 치겠습니다. 장막. 예, 거기에 장막이 나오죠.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좀 머물르라 그 얘기지 거기서. 장막이라는 게 머무르는 장소 아니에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이 장막절은 주님의 특히나 재림을 예표한, 초림은 끝났으니까 이제 앞으로 장막절에 이 땅에 내려오실 때 그리스도인은 오순절에 탄생이 돼 최초로 그리스도인이 생겨났죠. 그래서 휴거는 오순절일 가능성이, 봄철일 가능성이 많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5절에 보면 시편 19편 5절에 보면 태양은 신랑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고 경주하는 강한 남자처럼 기뻐하는도다. 자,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는 말이죠. 신랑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다. 자, 그리스도인이 휴거돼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하고 어린 양의 혼인식을 하고 이 땅에 주님께서 흰말을 타고 이제 이 땅에 재림하시잖아요. 그때 우리는 뒤를 따라서 내려온단 말이죠. 즉 어린 양의 혼인식을 마치고 주님께서 하늘의 군대들과 함께 내려오는데 하늘의 군대가 휴거된 그리스도인들이란 말이에요. 같이 내려온다. 이 땅에. 아마겟돈 전쟁 쪽으로, 아마겟돈 쪽으로 이제 내려오게 되죠. 물론 주님은 쭉 거쳐서 오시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거기서 전쟁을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군대를 이끄시고 재림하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16절에 나온단 말씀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주님의 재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태양은 신랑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고 경주하는 강한 남자처럼 기뻐하는 거다. 강한 남자, 맹렬한 왕으로 오셔가지고 죄인들을 처단하고 이제 주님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신단 말씀이죠. 그것을 여기서 말씀하는 거예요. 말라기 4장 1절 2절에 보면 보라 이는 화덕같이 탈 그날이 오기 때문이니, 화덕이 불구덩이죠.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정녕 그루터기가 되리라. 그루터기 다 불 붙이면 불쏘시개 같이 확 타버린단 말이죠. 오는 그날이 그를 태우리니 뿌리나 가지도 그들에게 남아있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내 이름을 두려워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태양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의의 태양이 그의 날개의 치유를 가지고 솟아오르리니 그러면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자라리라. 자, 이 말씀이 뭐예요? 말라기 4장 1, 2절. 주님께서 재림하시면서 악인들을 다 처단하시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에서 이제